호시 스펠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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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n't Stop 스펠링.
아, 진짜.
자, 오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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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스파의 에이셉이랑 Dumb Dumb Dance랑 오늘 어, 어디까지 틀리나 보자.
논스톱 스펠링. 가야지 갈 거 혹시 그죠?
자, 논스톱 스펠링 마이크 대고 있어요.
N O N S T O P.
네? 흘리지 말고 똑바로 말해봐.
N O N S T O P, right?
T팀 성공.
Yeah, that's right.
퍼포먼스.
자, 부탁해.
가자 가자. Let's go. 몰라. 잠깐만 자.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잠깐 끊어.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I want you pick me up.
야, 언, 언제 쪽 이거 있잖아요, 이거.
어?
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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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마이걸 선배님을 무시하는 거예요?
Pick me는 저희가 데뷔 년도예요.
정말 오마이걸 선- 선배님들이 이런 안무를 그렇게 많이
아니 죄송한데 오마이걸 안무에 없어요 이게.
이거 있어요.
이게 있다고요?
살짝 설렜었네. 이거 있잖아요?
어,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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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는 것 같아.
음. 없대요, 캐럿들이 없대요. 캐럿들이 없대요.
<laughs> 야, 아니야?
야, 없대.
뭐
은따잖아. 있어요. 뭐 이런 거.
오나나나까지만 살려주면 오케이 T, T팀 성공할게요.
어, 나 알 것 같아. 나 안무 알 것 같아. 왜 왜 알 것 같지? S팀 S팀.
아니 너 거 보고 싶진 않아요.
왜 왜?
아니 너, 너 골반 돌리는 거 내가 그 꼴을 못 봐 내가.
아, 그래? 아, 그래도 아 나중에 레슨 한번 잡으세요 그냥.
어. 나는 이근호 걸그룹 라인이 제일 싫어. 그 댄스 라인.
우리 레슨 한번 잡자. One.
앉으라고!
알았어.
레슨 한번 싸우는 거 아니에요.
진정하시고. One and two.
살짝 거북했어 나.
여러분 싸우는 거예요.
네, 좋습니다.
네.
자, 그래서 성공? 어떻게 T팀 성공이에요?
T팀 성공, T팀 성공. 네.
와.
살짝 pick me 느낌이 났는데 그래도 <laughs> 열심히 해주셔가지고. 네. 자, pick me pick 아무리 봐도 pick me죠 저거는.
이요 핑미 핑미.
네. 자, 이제 마지막 노래.
그래도 Pick Me까지는 알고 있는 게 어딥니다.
예, 십오 년도에서 멈췄어요 멤버들이.
네.
예, Dumb Dumb Dance 아주 충격적이었습니다. 다시.